이번 수련의 주제는 우리가 오병이어입니다 였습니다. 너무나 익숙한 이야기지만 목사님께서는 신앙은 지식이나 이론이 아닌 삶을 통해 경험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기에 잘 알고 있던 오병이어 이야기가 제 삶에 어떻게 적용될지 궁금해하며 시작했습니다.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 작은 양의 음식이지만 어린아이에게는 전부였기에 그것을 모두 내어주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. 아이는 음식을 내어주면 자신이 굶게 될까봐 걱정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어린아이가 자신의 것을 모두 예수님께 내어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오병이어를 축복하시고 그 아이를 포함한 오천 명 이상을 배부르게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. 저는 제게 오병이어가 무엇인지, 가장 내어드리기가 어려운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. 졸업을 앞둔 지금 아마 그것은 취업일 것입니다. 왜 이 직장을 원하는지 되돌아보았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돈이나 사람들의 시선이 우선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저는 그 어린아이처럼 제 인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받으시고 제 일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공급해 주시며 저도 채워주실 수 있음을 오병이어를 통해 배웠습니다. 제가 제 직장과 인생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고 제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을 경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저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저에게 더 좋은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며 저와 함께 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그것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만으로 삶을 채워가길 소망합니다. 공간과 시간을 초월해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취업을 준비하며 제 삶을 내어드리겠다고 다짐한 수련회였습니다. 이 다짐을 기억할 수 있도록 저희 한마음 사람들이 저를 격려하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